너희는 길에 서서 보며 옛적 길 곧 선한 길이 어디인지 알아보고 그리로 가라. 너희 심령이 평강을 얻으리라 하나 그들의 대답이 우리는 그리로 가지 않겠노라 하였으며 내가 또 너희 위에 파수꾼을 세웠으니 나팔 소리를 들으라. 허나 그들의 대답이 우리는 듣지 않겠노라 하였도다.
그러므로 너희 나라들아 들으라. 무리들아, 그들이 당할 일을 알라. 땅이여 들으라. 내가 이 백성에게 재앙을 내리리니 이것이 그들의 생각의 결과라. 그들이 내 말을 듣지 아니하며 내 율법을 거절하였음이니라.
스바에서 유향과 먼 곳에서 향품을 내게로 가져오면 어찌함이냐. 나는 그들의 번제를 받지 아니하며 그들의 희생제물을 달게 여기지 않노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이 백성 앞에 장애물을 두리니 아버지와 아들들이 함께 거기에 걸려 넘어지며 이웃과 그의 친구가 함께 멸망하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한 민족이 북방에서 오며 큰 나라가 땅 끝에서부터 떨쳐 일어나나니 그들은 활과 창을 잡았고 잔인하여 사랑이 없으며 그 목소리는 바다처럼 포효하는 소리라. 그들이 말을 타고 전사같이 다 대열을 벌이고 시온의 딸인 너를 치려 하느니라.
하시도다. 우리가 그 소문을 들었으므로 손이 약하여졌고 고통이 우리를 잡았으므로 그 아픔이 해산하는 여인 같도다. 너희는 밭에도 나가지 말라. 길로도 다니지 말라. 원수의 칼이 있고 사방에 두려움이 있음이라. 딸 내 백성이 굵은 베를 두르고 재에서 구르며 독자를 잃음같이 슬퍼하며 통곡할지어다. 멸망시킬 자가 갑자기 우리에게 올 것임이라. 내가 이미 너를 내 백성 중에 망대와 요새로 삼아 그들의 길을 알고 살피게 하였노라. 그들은 다 심히 반역한 자며 비방하며 돌아다니는 자며 그들은 놋과 철이며 다 사악한 자라. 풀무불을 맹렬히 불면 그 불에 납이 살라져서 단련하는 자의 일이 헛되게 되느니라. 이와 같이 악한 자가 제거되지 아니하나니 사람들이 그들을 내버린 은이라 부르게 될 것은 여호와께서 그들을 버렸음이라.
여러분, 오늘 본문의 16절 말씀 전반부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길에 서서. 여기서 길이라 하는 것은 보통 가는 길이 아니고 갈림길을 말하는 것입니다. 갈림길에 섰을 때 이렇게 해라는 이야기죠. 우리 인생에 수많은 갈림길이 있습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선택을 해야 합니다. 이리 갈까 저리 갈까 아니면 돌아갈까 선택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학교를 선택해야 하고 전공을 선택해야 하고 결혼 상대를 선택을 해야 하고 직업, 친구, 교회 모두 선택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옛것과 새 것이 있으면 주로 새 것을 선택을 합니다. 왜냐하면 새 것이 대부분 좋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서 옛날 구형 컴퓨터가 있는데 새 컴퓨터가 나왔을 때 구형 컴퓨터를 갖겠다고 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전부 새 컴퓨터를 가지려고 합니다. 그런데 예외가 있습니다, 여러분. 신앙 문제에 관해서는 다릅니다. 신앙 문제에 관해서만큼은 새 것이라고 좋은 것이 아닙니다. 옛 것이 더 좋은 것입니다. 16절에 보니까 옛적 길, 곧 선한 길이라고 그랬습니다. 신앙 문제에 관해서 누가 새로운 말씀, 새로운 계시를 받았다. 그러면 그것은 이단입니다. 새로운 계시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성경 66권 이미 2000년 전에 우리에게 주신 계시, 그것은 확실한 계시입니다. 완전한 계시입니다. 벌써 수많은 사람들이 읽고 듣고 믿었던 이 계시, 이것이 바로 옛적 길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예레미야 6장을 통해 신앙에 관해서는 옛적 길이 좋은 길이다. 이것을 가르치고자 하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시대에 거짓 선지자들이 수없이 나타났습니다. 이들은 백성들의 여론에 아첨을 하고 있었습니다. 14절에 보니까 거짓 선지자들은 여론에 굴복을 합니다. 14절 그들이 내 백성의 상처를 가볍게 여기면서 말하기를 평강하다 평강하다 하나 평강이 없도다. 지금 하나님과 유다 백성들과의 관계가 평강하지를 못합니다. 그런데 거짓 선지자들이 나타나서 평강하다, 괜찮다, 모든 게 괜찮다 이렇게 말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이 온다고 하지만 그것은 별게 아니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사소한 것으로 여기고 평강하다고 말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이것은 강단에 서서 설교하는 자의 책임이 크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상관이 없는 것을 사람들의 여론과 인기에 맞추어서 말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설교자에게만 이런 책임이 따르는 것이 아닙니다. 듣는 청중들에게도 책임이 있습니다. 책임을 제3자에게 돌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을 통해 갈림길에 있는 이 유다 백성들 그리고 오늘날 평신도들에게 중요한 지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한 가지가 서서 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등산을 갈 때 길이 둘로 갈라지는 그런 갈림길이 있을 때 아무데나 갑니까? 그렇게 해서는 안 되죠. 갈림길이 나올 때는 잠깐 서야 합니다. 본래 아는 길이 아니면 잠시 서서 이 길로 가야 하나 저 길로 가야 하나 아니면 돌아가야 하나 이것을 살펴봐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인생은 갈림길을 반드시 만나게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7장 13절 14절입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음이니라. 많은 사람이 가는 넓은 길이라도 그냥 따라가지 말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이 간다고 할지라도 결국은 낭떠러지요 멸망으로 가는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좁고 찾는 이가 적다 할지라도 생명으로 가는 길, 여러분, 이런 팻말이 붙어 있으면 그 길로 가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갈림길에 섰을 때에는 잠시 서야 합니다. 그리고 이 길인가 저 길인가 살펴봐야 됩니다. 그리고 내가 가는 길이 바른 길인가 살펴봐야 합니다. 내가 가는 길이 하나님과 참된 평화를 누리는 길인가, 생명으로 인도하는 길을 가고 있는가, 나는 선한 길을 가고 있는가, 진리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가. 사람들은 그저 많은 사람들이 가면 그 뒤를 따라갑니다. 그런데 신앙은 절대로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반드시 자기가 서서 보고 옳은 길을 가야 되는 것입니다. 옛적 길이 옳은 것입니다. 이처럼 갈림길을 만났을 때 우리는 서서 살펴봐야 됩니다. 특별히 무엇을 봐야 하는가 하면 안내판을 잘 보아야 합니다. 예레미야 6장 29절 30절, 풀무불을 맹렬히 불면 그 불에 납이 살라져서 단련하는 자의 일이 헛되게 되느니라. 이와 같이 악한 자가 제거되지 아니하나니 사람들이 그들을 내버린 은이라 부르게 될 것은 여호와께서 그들을 버렸음이라.
여러분, 은을 재련할 때는 원광석을 갖다가 불을 뗍니다. 가열을 하죠. 그래서 불순물을 제거하는 건데 그냥은 제거되지 않기 때문에 거기에 납을 넣습니다. 그러면 납이 녹을 때에 불순물을 같이 빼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순은이 남게 되는 것인데 이것을 잘못 가열하게 되면 납 덩어리만 싹 녹아내리고 그리고는 불순물이 있는 원광석이 그대로 남게 됩니다. 유다 백성들이 이렇게 됐다는 것이죠. 유다 백성들의 불순물이 제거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결국은 그것을 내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유다 백성들은 내어버린 은이 되었다. 그리고 마치 맛 잃은 소금처럼 내어버린 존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불순종과 거역의 길을 가는 사람은 길 가는 도중에는 현세의 심판을 당하게 되고 결국은 최후 심판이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거역하고 살면 결국 두 가지가 옵니다. 현세 심판과 최후의 심판. 그래서 지옥, 영원한 불못에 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은 그 길이 좁고 협착하게 보여도 결국은 구원과 영생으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러한 인생의 갈림길에서 인생의 경고판, 안내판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오류함이 전혀 없는 하나님의 말씀, 성경입니다. 그러므로 삶이 아무리 바쁘셔도 잠시 서서 성경을 보는 시간을 가져야 됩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우리를 지으시고 인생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경고판을 찍어버리고 이 안내판을 뽑아버린 사람은 조만간 그 대가를 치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가까이 하면 축복이 가까워지고 성경을 멀리하면 축복이 멀어집니다. 그러므로 갈림길에 서서 안내판, 경고판, 곧 하나님의 말씀을 보심으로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